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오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마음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돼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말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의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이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좋은 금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새로운 힘 더하여 주셔서 하루하루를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은혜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 충만한 놀라운 역사를 보고 사람들이 처음에는 오해를 했지만 설교를 듣고 그들의 마음에 큰 찔림을 받습니다. 오늘 성령의 역사의 방법을 말씀을 통해 확인해 보면 성령께서는 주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지식적으로 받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에 주의 말씀으로 받고 마음의 찔림을 받습니다. 마음의 찔림을 받는다는 것은 그들이 지난날 자신들의 했던 그 일들, 또 자신들의 숨겨졌던 그 부분들이 말씀 앞에 드러나 그들이 스스로 자신들의 지난날을 후회하고 뉘우치고 새로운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이 들었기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오늘 삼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을 흔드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우리 마음이 찔려 주님 앞에 오늘 이 사람들이 얘기한 것처럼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이것이 성령께서 하시는 놀라운 역사입니다. 성령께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삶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해야지 내 삶에 새로운 변화가 생기겠습니까? 이런 의미에서 사실 이 사람들이 신앙적인 성령의 체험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신앙생활을 좀 하고 들은 바가 있고 조금의 경험이 있게 되면 하나님께서 양심의 가책을 주시고 마음의 찔림을 주셔도 내가 어찌할꼬 라고 하는 그러한 겸손한 표현보다는 그냥 과거로 회개하고 싶은 그러한 습성들이 늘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당시 들었던 많은 사람들이 그들 마음에 찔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찌할꼬, 그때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회개한다라고 하는 것은 백팔십 도 돌이킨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아래 서기 위해서는 기존의 삶의 모습, 기존의 삶의 패턴을 바꾸어야 합니다. 그 삶의 패턴을 그대로 유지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는 없는 것입니다. 죄 가운데 있으면서 저에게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그거는 불가능한 것이죠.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은혜 받을 만한 삶의 태도와 모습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제게 은혜를 주십시오. 입술의 고백만 가지고 어떻게 그 십 년 가운데 주의 은혜가 임할 수가 있겠습니까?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과거와 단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회개에 있어서 완전한 단절, 완전한 돌이킴은 부족함이 있겠지만 그래도 그 결단하는 그 순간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고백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죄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시인하는 것이죠. 또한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며 나갈 때 성령의 선물을 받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습니다. 그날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합니다. 사실 이 사도의 설교 내용을 보면 그렇게 감동적이거나 아니면 정말 지적이거나 그런 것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이 변화를 받고 그들이 돌이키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이것이 사실 성령의 역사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기 위해서 우리가 구해야 될 귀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열어주셔야 됩니다. 성령께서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 가운데 마음의 찔림을 주셔야 됩니다. 그 찔림은 바로 자신에 대한 찔림이요, 그 말씀 앞에서 새로워지기 위한 그러한 결단입니다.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공동체 안에 일어난 것입니다. 오늘 이 모습은 비단 신앙의 초기 단계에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날마다 삶의 자리 가운데 일어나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의 은혜 자리 앞에 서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루 한번 생활해 보게 되면 저녁 때 여러분 세수를 하고 또 샤워도 하고 옷도 갈아입고 그러시죠. 내가 그렇게 뭐 더러운 데나 이렇게 가지 않는 것 같은데 여기저기 때가 많이 묻어 있습니다. 깨끗한 돈만 다닌 것 같아도 실제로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 몸도 그렇고 옷도 그렇고 이것이 세탁도 해야 되고 씻어야 되고 그런 것이죠. 하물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이 속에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는 것은 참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냥 분리되어서 혼자 있다 하더라도 우리 속에서 일어나는 생각들이 끊임없이 우리 영혼을 주님 앞에서 새로워지는 그러한 모습을 만들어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앞에서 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주시는 큰 은혜가 무엇일까요? 사십이 절 말씀 이하에 여러 특징들이 드러나는데 저는 오늘 그 가운데 주목해서 한 단어에 우리가 집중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것은 사십육 절 말씀인데요. 거기에 제일 앞에 날마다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합니다. Every day. 이것을 다르게 얘기하면 매 순간마다. 오늘 우리가 찬양할 때 주의 말씀 받은 그날 후렴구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늘이라고 하는 것이 날마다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한 번 했다, 한 번 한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그 유효함이 그렇게 오래 지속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날마다, 늘, 이것이 사실 성령께서 하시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들이 날마다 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늘 애쓰고 수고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먼저 우리 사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우리 본문 해설 두 번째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의 삶은 힘쓰니라 라는 한 단어로 집약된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참 공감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힘쓴다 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 영어로는 좀 더 우리 마음에 와닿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의 가르침, 사도들의 행한 그 모든 일들에 자신의 삶을 헌신했다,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힘썼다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우리 시간을 쓴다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 마음을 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거기에 집중해서 기울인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은혜를 구하며 은혜 아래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이런 헌신된 마음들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런 은혜 자리에 나갈 때 우리의 텅 빈 마음, 때로는 지친 마음, 때로는 상한 마음, 그 가운데 성령의 은혜가 우리 심령 가운데 임함으로 우리 가운데 새로운 힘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은 사람들 가운데 성실한 사람들을 참 우리는 귀하게 봅니다. 성실하다라는 증거 가운데 하나는 늘 항상성을 가지고 동일하게 그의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것입니다. 좋을 때 한 번, 그리고 뭔가 반짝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좋든 좋지 않든, 눈이 오든 비가 오든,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변화에 상관없이 지속적으로 항상성을 가지고 하는 것, 그리고 이것이 바로 성실한 모습인데 우리가 신앙생활에 있어서도 참 이런 모습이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그런데 사람의 기질에 따라서 이렇게 성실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지만 성령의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있을 때 우리는 이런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주님 앞에 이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성실하게 날마다 주 앞에 나가게 하는 것이죠. 실제로 우리의 삶의 자리에 때로 하나님 앞에 나가지 않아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않아도 일상의 습관적인 일상의 삶의 패턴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착각 속에 우리의 삶이 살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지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면서도 불구하고 때로는 육신이 약해서 여러 가지 환경에 쫓겨서 그 자리를 사모하며 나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성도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의 삶의 우선순위가 주 앞에 은혜 받는 자리를 사모했습니다. 그 자리에 그들이 늘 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가 성령 충만함을 이어갈 수 있는 놀라운 비결이었습니다. 우리는 오순절 성령 강림 역사, 그 하나에만 주목하고 있지, 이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확대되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기 위해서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 날마다 주님 앞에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서 그 은혜를 구하며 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요소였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테스트해 보면 알겠지만 우리가 은혜를 받아도 그 받은 은혜를 날마다 주님 앞에서 간직하고 유지하지 못하면 그 은혜는 순식간에 사라지고 맙니다. 일주일 갈까요? 제 경험적으로는 일주일도 제대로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하루도 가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그 새벽에 은혜를 구하고 정말 간절하게 주시는 그 감동이 있다 하더라도 하루를 살아가다 어느 순간 그 마음이, 그 감동이, 때로는 그 주시는 믿음의 확신이 흔들려 버릴 때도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은혜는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유지하고 지켜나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성령께서는 그것을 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거기에 순종하기 시작하면 그 일이 점점 점점 쉬워집니다. 그 일이 자연스러워집니다. 그 일이 나중에는 습관화되며 내가 무의식적으로도 행할 수 있도록 행하게 됩니다. 예수의 기도, 제가 예전에 여러분에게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예수 기도의 놀라운 비밀 가운데 하나는 그저 단순한 하나님의 아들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기도의 문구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기도의 핵심 가운데 하나는 이것은 심장 기도라고 하는데 또는 호흡 기도라고 하는데, 우리가 호흡을 하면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이 기도를 할 때, 또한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면서 기도할 때 이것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지속되고 심지어는 내가 의식하지 못하는 가운데도 그 기도가 드려지는, 그것이 바로 이 예수 기도의 중요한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여러분, 우리 신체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사실 우리 신체는 우리 뇌가 관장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정신이라든지 우리 마음이라든지. 그런데 <coughs> 생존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자동적 기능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우리가 심장이 뛰는 것도 그렇고 호흡하는 것도 그렇고, 내가 심장 뛰게 해야지, 내가 호흡하게 해야지, 내가 피를 돌게 해야지, 이렇게 해서 도는 것이 아닙니다. 생존을 위해서는 그냥 자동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냥 자연적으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죠. 우리는 이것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는데 이것이 얼마나 참 우리에게 주신 기적인지 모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것도 의지를 가지고 해야 된다 그러면 사실 그것도 게을러서 때로는 깜빡해서 때로는 사람들이 놓쳐서 여러 가지 신체적 위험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도 그러합니다. 성령의 역사도 사실 우리가 의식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갈 때 그때 역사할 때도 있지만 더 크신 역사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의식하지 않고 때로는 우리가 생각하지 않는 가운데도 성령께서 우리를 사로잡으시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도록, 이런 것이 일어날 수 있는 근본적인 그 요인은 날마다에 있습니다. 늘 있습니다. 제가 늘이라는 단어를 참 좋아해서 큐티 설교를 할 때나 또 제가 단톡방에 글을 쓸 때나 많이 쓰는데, 늘이라고 하는, 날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우리 삶에 하나님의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될 때 우리 삶에 주해 주시는 은혜 아래 날마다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초대교회 안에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우리 사십사 절에 보면 믿는 사람이 다 함께해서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합니다.
자신의 가진 재산, 자신의 가지고 있는 그 물질을 함께 기쁨으로 나눈다라는 것이 참 쉽지 않은데 그것이 필요에 따라서 나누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사십육 절 말씀 한번 볼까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이것을 요약하면 날마다 주님 앞에 예배와 또한 성도들 간의 교제와 이러한 것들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마치 우리의 신체가 건강하게 심장이 뛰어서 생명을 유지하는 것처럼 우리 영적인 생명의 요소들이 꺼지지 않고 중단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하는 그 모습이 초대교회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의 힘이었습니다. 이것이 초대교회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대교회로 돌아가자 초대교회 안에 일어나는 현상들에 주목하는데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통해 우리가 날마다 늘 주의 은혜 아래 서는 것, 이것이 우리 삶을 하나님 앞에서 자리매김하고 주님의 은혜 아래 서도록 만드는 귀한 일일 것입니다. 그 결과 어떤 그들의 삶의 열매가 일어납니까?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성령의 기름 부음이 없이는, 성령의 인도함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한 사람들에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모릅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을 믿지 못하듯, 우리가 우리 자신의 생각을 계속적으로 갈 거야 라고 확신하지 못하듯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실 때만 이것이 가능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사랑하는 주은혜교회 성도들 한 분 한 분들에게 주님께서 이런 은혜를 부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 앞에 붙들린 바 되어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 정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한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고 여러분의 걸음걸음들을 통해 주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귀하고 복된 주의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 이 아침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그들에게 부어주셨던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순간에 단회적인 사건으로 끝나지 않고 성령께서 그들에게 감동을 주시는 대로 그들이 날마다 주 앞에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주님 앞에 예배하며 교제하며 그들의 삶의 자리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통해 성령의 놀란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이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생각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우리의 삶의 걸음걸음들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주를 기쁘시게 해드리며 우리 삶의 자리에 주께서 주시는 그 마음의 감동과 결단으로 선한 영향력을 끼쳐가는 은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삶의 각 자리 자리마다 주님의 부어주시는 은혜가 넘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우리 힘으로 매 순간 주님 앞에 설 수 없는 연약한 자임을 고백합니다. 우리 성령께서 우리 성도들의 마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매 순간 날마다 주의 은혜 자리에 섬으로 주께서 우리 성도들의 삶을 인도하시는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몸이 연약한 자들, 하나님 병상 가운데 있는 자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자리에 주님 친히 찾아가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께서 마음에 감동을 주실 때 내가 어찌할꼬, 우리가 어찌할꼬라고 하는 그 주님 앞에 진실한 믿음의 고백을 통해 그 안에 놀라운 주님의 구원의 역사들이 일어나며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의 구원의 역사를 증거하는 귀한 시간 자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여 주시고 자녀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특별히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주님의 선하신 도우심으로 가면 갈수록 주님의 은혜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은혜교회가 날마다 주 앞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귀한 사명을 감당할 때 인간의 힘이 아닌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성령께 주신 감동으로 이것을 넉넉히 감당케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예배의 자리 자리마다 성령께서 각 사람의 심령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감동하여 주시고 도전하여 주셔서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주께서 주시는 감동 앞에 우리의 삶의 놀라운 변화의 결단들이 날마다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하루 삶도 주님께서 저희를 은혜 가운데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일상이 주님 앞에 매여 우리 온 공동체가 주님 앞에 예배와 교제와 복음 전도와 우리의 삶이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기를 우리의 사랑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 기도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